사도행전 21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 교독합니다. 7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처녀로 예언하는 자라.
여러 날 머물러 있더니 아가보라 하는 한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내려와
우리에게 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 수족을 잡아매고 말하기를 성령이 말씀하시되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이같이 이 띠 임자를 결박하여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하거늘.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하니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하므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아멘.
아멘.
사도행전 23번째 시간, 죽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 사람, 죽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프란츠 카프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이 소중한 이유는 언젠가 끝나기 때문이다. 멋진 문학적 표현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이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예수님은 모든 인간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와 부활로 죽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지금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소중합니다. 우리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나는 정말 사람들을 좋아하는가? 목회자인 저 자신에게 저는 이 질문을 합니다. 대수야, 너 목사인데 진짜 사람들을 좋아하니? 저는 나름대로 아직 어리지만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봤습니다. 별 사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부하면서 제가 대충 봐도 한 30개국 이상의 사람들과 함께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 또 다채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의 장단점, 또 특이점 많이 발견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볼 때 죄와 허물보다 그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고 있는가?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소망을 품고 진심으로 사랑하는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이웃을 향해 그러한 시각을 회복할 때 용서가 가능해집니다. 우리의 삶에는 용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용서가 필요 없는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서로 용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기도문에 보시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달라라고 예수님이 기도의 모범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는 용서가 필요합니다. 용서가 필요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뀌지 않으면 용서가 가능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요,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존귀한 존재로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차별 없이 사람을 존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오해와 핍박을 받으셨고 모욕도 당하시고 결국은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방해받으신 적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처가 많은 인생을 살았더라도 그 상처를 능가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사람들은 상처를 치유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상처받고 떠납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무리 상처받아도 교회는 떠나지 마십시오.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신 주님의 몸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머물러 끝까지 믿음으로 버티셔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한 훈련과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아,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단련시키셨구나, 이것 때문에 그 시험을 감당하게 하셨구나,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그 상처를 능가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할 때에 이제 우리가 상처를 치유하는 사람이 됩니다. 위로받은 위로자가 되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사람을 향한 미움이 가득한 사람은 알고 보면 그 미움 이전에 상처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이 그만큼 큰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사람을 미워하는 것 문제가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은 고통받을 때도 있으셨지만 그분의 마음 속에는 사람을 향한 미움이 없었습니다. 십자가에서 첫 번째 말씀은 용서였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모든 사람을 용서하셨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믿는 사람은 죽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 사람입니다. 지금 죽어도 하나님 나라가 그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상처와 고통을 받으면서도 조금도 미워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의 용서를 본받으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우리 마음속에 미움이 사라지고 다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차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해 주실 때 비로소 행복한 삶을 살게 됩니다. 맺힌 것을 풀어야 영원히 삽니다. 맺힌 것을 풀어야 영원히 삽니다. 나 자신의 노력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맺힌 것을 풀어주십니다. 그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에게는 공격 무기가 있죠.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맺힌 것을 풀어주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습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 그렇게 역사해 주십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상처가 너무 많은 사람들과는 깊이 사귀지 말라. 왜냐하면 상처가 많은 사람들에게는 대개 마음에 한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한은 일반적으로 사람이나 자신에 대해 용납하지 못한 미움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한은 모든 감정과 생각을 굴절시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반응을 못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감정이 지나치게 날카롭고 비뚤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있는 한과 미움이 그렇게 비뚤어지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런 감정의 잘못된 굴절이 그 사람의 인격의 일부가 되어버렸고 그것이 결국 그의 인성의 결함을 가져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죄 용서를 받고 그러한 상처에 참된 치유를 경험하게 되면 더 온전하고 거룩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치유의 과정을 통해서 그들이 점점 더 하나님을 많이 닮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 치료의 과정 속에 있습니다. 아직 미완성입니다. 지금을 보고 끝내면 안 됩니다. 아직 우리는 치유의 과정 속에 있습니다. 이와 같은 미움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치료가 필요합니다. 용서와 사랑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이 대가 없이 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생명을 내어주는 것으로 대가를 치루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게 되는 것은 아무 수고 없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지 못하게 하는 자기 자신과 끝없이 싸워야 합니다. 동시에 미워하는 자를 용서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모든 것을 견뎌야 하고 승리를 위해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피 흘리기까지 다투는 그 실천의 과정을 통해서 사랑이 완성됩니다. 그 사랑은 영혼을 치료합니다. 미워하고 상처받은 관계에 대한 치료를 경험하고 사랑의 힘을 가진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게 합니다. 제 딸이 저보고 눈 좀 크게 뜨래요. 야, 아빠 이게 최선이야. 최선을 다하고 있는. <laughs> 눈 작게 뜨면 좀 날카로워 보이지 않을까요? 여러분, 수사관처럼 날카롭게 째려보고 어떻게 하면 뭔가 꼬투리를 잡을까? 이런 걸로는 사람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이런 걸 율법주의라고 합니다. 교회는 세상에 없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에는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깨어 일으키는 위대한 힘이 있습니다. 아가서 8장 6절입니다. 시작.
사랑은 죽은 것처럼 강한 것, 사랑의 시샘은 저승처럼 잔혹한 것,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못 끄는 거센 불길입니다.
이 아가서가 이제 곧 결혼하게 될 신랑 신부나 신혼에게는 읽으면 굉장히 은혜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남녀 간의 사랑을 노래하는 거기 때문에 오랫동안 학자들 간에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거 성경에 넣어야 돼, 말아야 돼. 근데 결정적으로 넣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바로 남녀 간의 사랑으로, 그 뜨거운 사랑으로 표현을 해준 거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핵심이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우리도 신혼 때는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요, 변하지 않아요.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의 정서로 가득 차게 되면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자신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미워하는 죄와 상처로 얼룩진 관계를 하나님 앞에 내려놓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깨닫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평화가 이렇게 귀한데 이것을 위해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구나. 그걸 믿어지게 해주십니다. 믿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될 때 비로소 미움과 상처로부터 자유롭게 됩니다. 영혼의 치유를 통한 전인적인 치유가 일어나게 됩니다. 상한 감정의 치유 정도가 아니에요. 영혼의 치유를 통해서 우리의 전인적인 치유가, 진정한 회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치유는 평화와 자유와 기쁨을 가져다 줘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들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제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때에 고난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동역자들이 서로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면 함께 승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내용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바울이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지 몰라요. 성령께서는 고난을 당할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마음의 준비를 시켜주시는 것입니다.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으면 환난을 당할 때 큰 상처를 입게 되고 주저앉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으면 어떤 상황, 어떤 사람을 만나도 넉넉히 감당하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따라하시죠. 마음의 준비. 마음의 준비. 오늘 어떤 말씀이 나갈지 기대하시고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시기 바랍니다. 센 말씀 나갈 수도 있습니다. 바울은 그것을 복음을 위해 감당해야 할 고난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바울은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는 길 걸어가야 합니다. 분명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믿음의 길이지만 그 마음이 아슬아슬했을 것입니다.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그의 뜻을 이루실 때 환난이라는 방법을 쓰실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내가 잘못됐거나 뭔가 부족해서 그런 환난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를 내어주는 길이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구제헌금을 예루살렘에 전달해주고 유대인 교회와 이방인 교회가 하나라는 것, 이것을 위해서 자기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이미 유대인 그리고 이방인 신자들을 하나로 묶어주기 위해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님의 그 희생의 길을 그리고 그 부활의 길을 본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 하나님을 거부한 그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살만하십니까?
좋습니까? 오래오래 살고 계십니까? 살고 싶으십니까? 저는 가끔 제 가까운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합니다. 빨리 천국 가고 싶다. 근데 아직 사명이 있어서 내가 못 간다. 사명 때문에 사는 것이지 세상이 좋아서 사는 건 아니잖아요. 세상 가운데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맛보는 정도의 수준이에요. 그런데 그 누구도 이 세상 가운데서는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할 수 없어요. 죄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때에 그 하나님 나라가 완성됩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은 모두 다 빨리 이 땅을 떠나고 싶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이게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환난을 당하는 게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과 다르기 때문이에요. 세상과 똑같고 마귀의 방법대로, 악한 방법이나 세상적 방법대로 법망만 피해 다니면서 살아간다 그러면 세상이 우리를 핍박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대로 정직하게 끝까지 순수하게 살아가면 세상 가운데 살기 힘들죠. 어쩌면 가난할지도 몰라요. 불편할 수도 있어요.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이게 중요해요. 주님은 담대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예수님이 이기셨거든요. 부활로서 완전히 이기셨잖아요. 그리고 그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담대하라. 따라하시죠. 담대하라. 담대하라. 신앙생활은 현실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말씀 붙들고 담대하게 부딪힐 때 하나님 우리에게 끝까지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은 현실 가운데 우리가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2절에서 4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근본적으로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합니다. 항상 즐거우세요? 그럼 이상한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고 그랬어요. 그런 사람 뭐라 그래요?
이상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의 뜻대로 살다 보면 환난을 당합니다. 근데 즐겁게 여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 단련된 인격으로 만들어줘요, 우리를. 그리고 거기엔 소망이 있어요. 환난이 즐거워서 즐거워하는 거 아니잖아요. 하지만 즐겁게 여기는 거죠. 우리는 마지막을 알기 때문에. 저는요, 영화를 볼 때 비극으로 끝나는 영화 안 좋아해요. 항상 해피엔딩. 그래야 드라마도 인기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건 무조건 해피엔딩이에요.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무조건 해피엔딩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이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느니라. 이걸 믿기 때문에 환난 가운데도 즐거워하는 거예요. 즐겁게 여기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믿고 사는 게 늘 만사형통이다, 이런 건 찬송가에만 있지 말씀에는 없는 거예요. 이 만사형통이란 모든 걸 합력해 하나님이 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환난 중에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힘들면 우리를 업고 가세요. 업고. 여러분, 자녀들 키워보셨잖아요. 자녀들 힘들 때 부모 심정이 어때요? 차라리 내가 당하고 싶어. 내가. 그렇게 못해서 그렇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그거예요. 우리가 환난을 당하면 우리 안고 가신다니까. 안고. 절대 내버려 두지 않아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믿어지십니까? 제발 정신 차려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세요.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우리가 믿고 따르며 전하는 믿음의 내용이 현실의 도전 속에서 구체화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부딪히는 매일의 도전 속에서 우리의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답해야 합니다. 세상은 그런 우리를 비아냥거릴 수 있습니다. 야, 예수 믿는데 그게 뭐야? 왜 그 모양 그 꼴이야? 우리보다 나아야 되지 않냐? 이런 말이나 생각에 절대 흔들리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인의 삶은 세상 사람과 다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특별한 삶을 주셨어요. 독특한 삶을 주셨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아가면 돼요. 때로는 울면서 기도하고 안타까워하는 그 모든 현실에서 진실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모든 역사, 모든 세상 속에서 섭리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가고 계신다. 만약에 나와 내 삶에서 나의 믿음이 작동하지 않는다면 그건 헛것입니다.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참된 믿음은 우리의 삶에서 실제로 변화를 일으킵니다. 점점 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사명을 위해서라면 자기 생명까지도 기꺼이 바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죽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 사람은 화려한 삶보다는 깨끗한 삶을, 많은 일보다는 꼭 이루어야 할 일을 감당하며 삽니다. 하지만 진리의 길과 현실의 길에서 자기 목숨 하나 건지기 위해 현실의 길을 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꿈을 이루려는 야망의 사람 아닙니다. 오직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사명자입니다. 그래서 이 위험을 정면으로 돌파하다가 큰 환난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극심한 환난과 박해는 바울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열망을 그만큼 더 깊어지게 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빨리 세상을 떠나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사명이 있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빌립보서 1장 21절에서 24절입니다. 시작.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빌립보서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썼습니다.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힌 거예요. 내일 죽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빌립보서에는 죽는 얘기가 많이 나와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나 빨리 주님께 가고 싶다. 근데 내가 사는 것이 교회에 유익하다. 여러분에게 유익합니다. 그래서 내가 힘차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삶과 죽음의 문제가 해결된 사람이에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혹시 이 세상과 똑같이 한통속이 되어 사는 그리스도인들 있습니까? 그들에게 바울의 생애는 거의 이해할 수 없는 옛날 이야기처럼 들릴지 모릅니다. 세상의 재미에 푹 빠져 사는 그리스도인들 있습니까? 그들은 지금 세상이 주는 사망의 잠에 깊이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은 동토오는 하나님 나라의 아침을 향해 깨어있는 영혼입니다. 3일 전에 제가 부산의 흰여울 문화마을에 갔습니다. 가보셨나요? 우리 울산처럼 컨테이너선들이 쫙 바다에 떠있고 수평선을 바라보면서 산책로를 길게 걸어갈 수 있는 아주 아름다운 문화마을입니다. 밤에는 광안리의 그 야경을, 광안대교 야경을 보면서 해변을 가족과 함께 걸었습니다. 절경이더라고요. 근데 울산의 간절곶보다는 조금 못해요.
그런데 10년 안에 부산이 물에 잠기기 시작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연구 결과가 잇따라 공개되고 있습니다. 목사님 어떡하죠? 지구온난화로 인해 해수면이 매년 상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8월 16일 MBC 뉴스에 나온 기사입니다. 그래서 부산처럼 바다를 끼고 있는 세계의 대도시들은 방호벽을 둘러치는 등 침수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바다를 끼고 있는 대도시들. 2030년, 이제 9년 남았습니다. 기후변화로 바다 수위가 오르면서 우리 땅에 최소 5%가 침수되고 부산 같은 해안도시는, 해안도시 여기서 많이 들어본 건데, 자연재해에 치명타를 입을 것으로 그린피스는 전망했습니다. 그래서 부산은 유엔과 협력을 하면서 해수면 상승에 대비하기 위해 물에 뜨는 해상도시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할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의 의와 평강과 기쁨입니다. 인간이 환경을 착취한 결과로 이제 자연재해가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환경을 잘 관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히브리어로 라다입니다. 우리말로는 다스리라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건 점령하고 착취하라, 정복하라 이런 뜻이 아니라 잘 관리하라는 뜻입니다. 착취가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에요. 잘 관리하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개인적인 종말과 역사적인 종말을 확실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복음 들고 미래를 향해 세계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입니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성공적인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 굳이 고난을 당한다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을까요? 그것은 이방인에게 복음 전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당당하게 입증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방인 교회와 유대인 교회가 하나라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싶었고, 또 하나 이방인 교회 성도들이 가뭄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들에게 사랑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구제 헌금을 들고 예루살렘으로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번에도 하나님께서 오순절 성령의 역사처럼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해 줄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형제 자매들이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그래요. 거기 가면 고난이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끝까지 갑니다. 왜냐하면 바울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2절입니다. 시작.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우리가 가정에서 교회에서 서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전부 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지도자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자기가 희생을 하고 자기가 고난을 감수하는 쪽으로 결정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확신이 있으면 굳게 결심을 하고 끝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누가복음 9장 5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이것이 예수님의 결심을 본받는 것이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했을 때 베드로가 뜯어 말리잖아요. 그때 예수님 끝까지 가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감당하셔야 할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지금 그것을 본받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받은 사명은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며 전하는 믿음의 내용은 현실의 도전 속에서 구체화될 수 있어야 합니다. 참된 믿음은 나와 내 삶을 실제로 변화시킵니다. 죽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지금 죽어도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것입니다. 죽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 사람답게 오직 성령 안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의 능력으로 죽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 날마다 현실의 도전 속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